주보를 참고하시고 문제를 보겠습니다. 우스 땅에 살던 욥의 경건성을 성경은 어떻게 표현하나요? 욥기 일 장 일 절을 참고해 보세요. 어떻게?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 욥의 경건성입니다. 참 멋진 사람이지요. 두 번째, 욥이 세상에서 하나님께 받은 복은 무엇인가요? 이 절에서 사 절에. 응? 아들 일곱과 딸이 셋이었고 세상에서 받은 복이지요. 양이 칠천 마리고 낙타가 삼천 마리고 소가 오백 겨리고, 오백 겨리는 천 마리를 말하는 거죠. 암나귀, 암나귀가 오백 마리며 종도 많이 있었다. 욥이 세상에서 받은 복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욥에게 닥친 연속적인 재앙은 무엇인가요? 십사 절에서 십구 절을 참고해보라. 어, 연속적인 재앙 네 가지. 첫째는 스바 사람이 소와 나귀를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였다. 둘째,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 양과 종들을 태워버렸다. 셋째, 갈대아 사람이 낙타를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였다. 네 번째, 큰 바람이 집을 무너뜨리고 열 자녀를 죽였다. 다 가져가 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을 다 가져가셨습니다. 네 번째, 연속적인 재앙이 욥에게 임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욥기 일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어? 욥에게 이렇게 재앙이 임하게 된 이유가 뭐냐? 라는 겁니다. 예, 첫째, 어, 그 대답은 하나님 경외 신앙을 빼앗으려고 하는 사탄의 시험이다. 오늘 어, 예배가 수요 예배가 시험에 대한 말씀이었는데, 이거 보세요. 사탄이 시험이 있다니까. 경건해서 존경과 사랑을 받으니까 시험이 온다니까요. 하나님 경외 신앙을 빼앗으려고 하는 사탄의 시험이었다. 까닭 없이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너무 많이 주니까 욥이 하나님 잘 믿는 거 아닙니까? 그 시험이 왔다는 거죠. 사탄이 그 시험을 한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환난 날에 하나님을 찾는 욥의 예배적 행위는 어떠했나요? 우리 설교문에 나오지요. 일 장 이십 절의 말씀. 자기 자리에서 일어났다. 자기 겉옷을 찢었다. 자기 머리털을 밀었다. 그리고 땅에 엎드려 예배했다. 그 네 가지의 이 동사, 어? 그 내용은 우리 설교문에 다 실려 있지요. 어? 단순한 행동만이 아니고 일어났다, 겉옷을 찢었다, 머리털을 밀었다, 땅에 엎드려 예배했다. 이 동사에 나오는 그 내용은 설교문을 참고하면은 도움이 되겠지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다음 빈칸을 채워보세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어떻게 살고자 하는 자는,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무엇을 받으리라? 박해를 받으리라. 시험이 있다니까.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는다. 참 시편에 보면은 한 시인의 눈물겨운 시가 나옵니다. 불신자들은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저렇게 잘 되고 죽는 것까지도 참 찬란하게 그 장례식이 웅장한데 나는 왜 이러냐는 거지요. 그러나 시인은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야 저들의 결국을 알았다. 그들은 잠깐 피다가 시들어버리는 어? 풀과 같다 이거지요. 그게 전부 다가 아니라는 거지요. 그래서 시인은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시편 칠십이 편에 나오는 말씀이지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무엇하지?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무언 줄로 알아라? 족한 줄로 알 것이라. 욕심 때문에 일어나는 시험에 대한 경계였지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질문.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에 있는 말씀. 무엇하는 자들은 안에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무엇하는 자들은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어떤 사람들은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것 자같이 하며, 또 어떤 자들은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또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무엇함이라? 지나감이라. 이 세상에 있는 것이 본질이 아니라는 거지요.
이것은 잠깐 지나가는 거라. 지나가는 이 과정 속에서 바른 인생관을 가지고, 바른 물질관을 가지고, 바른 신앙관을 가지면은 그게 복이 되는데, 그거를 놓쳐버리면은 망한다는 거죠. 네 번째 질문입니다. 욥기 일 장 이십일 절에 다 잃어버렸을 때 욥의 고백이지요. 내가 모태에서 무엇으로 나왔선즉 알몸으로 나왔선즉 또한 무엇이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무엇 하신 이도 여호와, 주신 이도 여호와요. 또 무엇 하시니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자, 우리가 욥처럼 이렇게 살지는 못하지만은 이걸 목표로 해야 된다는 거죠. 목표. 응? 목표. 예수님을 얘기를 하면은, 아, 예수님은 하나님이니까, 신이니까 그렇지. 아, 예수님하고는 자기하고 자꾸 비교를 안 하려고 합니다. 오늘 성경에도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를 교훈으로 삼아라고 했는데 그래 안 하려고 합니다. 좋다. 그러면 사람을 한번 보자. 욥을 한번 보자 이거지. 음. 우리가 욥처럼 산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나 어? 이런 삶을 목표로 해야 된다. 자, 다섯 번째 설교문에서 나오는 문장입니다. 사탄의 말대로 욥은 무엇의 결과로 온전하고 축복의 결과로 온전하고 정직한 신앙인이 된 것이 아니라 무엇의 결과로? 경건한 신앙의 결과로 하나님이 욥에게 복을 주셨던 것입니다. 그 하나님 신앙이 욥을 순경 중에도 역경 중에도 무엇하게 했다? 변함없는 감사하게, 변함없이 감사하게 했습니다. 그는 재난 앞에 참된 무엇이 됐습니다? 예배자가 됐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무엇, 무엇이, 인간의 무엇이 무엇인지를 나타냈다? 본래가 무엇인지를 나타냈습니다. 이런 욥을 위해 하나님은 이전보다 갑절이나 복을 주셨습니다. 시험을 이기면 하나님 복을 주신다. 음. 오늘 예수님께서도 시험을 이기니까 천사가 와가지고 예수님을 수종들었다. 음. 여러분, 예, 천사가 나타나고 예수님을 어떻게 수종들었을까요? 막 주물러 줬을까요? 맛있는 음식을 줬을까요?
지금 예수님은 지금 사십 일 동안 금식하고 기도하고 거기에다가 사탄과의 싸움에서 진액이 다 빠질 정도 아닙니까? 인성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어? 예수님 피곤하면 주무셨잖아요. 배고프면 뭐 먹을 거 없느냐고 예수님이 얘기하셨잖아요. 지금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했는데 천사가 와서 뭘 도와줬을까요? 무엇을 수종 들었을까요? 여기서 말 더하면 내가 이상해집니다. <laughs> 자, 어쨌든 수종 들었다. 어? 그 피곤을 다 이길 수 있도록 어? 풀어주셨다 라고 우리가 짐작할 수 있겠지요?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수요 예배 후에 우리 주보에 실린 구역 공부를 가지고 함께 공부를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구역장님들과 구역원들이 이런 말씀을 한 번 더 나누면 얼마나 복이 되겠습니까? 우리 구역장님들에게 용기를 주시고 구역장을 잘 만난 구역원들이 복되도록 축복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